작년에 있잖아. 대학교 처음 갔을 때 작년에 대학교 그 제대로 대면 수업한 건 처음이었으니까 그때 막 갔는데 어딜 봐도 대따 큰 애가 나보고 막 반말하는 거야. 그래서 네네네 이러면서 그냥 네네네네 이러면서 난 당연히 나보다 나이 많으신 줄 알고 네네네 했는데 막 1학년이었던 거야. 이 새끼가? 속으로? 나 3학년인데? 이 새끼가? 여태까지 나를 개 잼민이로 보고 나를 지랑 동갑인 줄 알고 나한테 여태까지 반말을 척간 거야? 이러면서 속으로 막 뭐야? 같이 밥 먹자고. 이 교재 내가 미리 챙겨갔었거든. 왜냐면 나는 이미 대학교를 3년 동안 다녔으니까 교재 어디서 사는지 꿀팁도 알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미리 샀는데 걔는 이제 1학년이니까 아직 못 산 거지, 교양 교재를. <laughs> 근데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 나한테 막 야, 너 철저하다 이러면서 막 어? 얘기하는데 처음에는 그냥 애가 좀 띨띨하네 <laughs> 생각했는데 재민이었어. 그래가지고 뭐? 만으로 18살이 지금 나한테 반말을 깐 거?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몇 살인지 물어보지 그랬냐고? 근데 그 있잖아. 얼굴을 딱 봤을 때 액면가라는 게 있잖아요. 전혀 나보다 어릴 거라는 생각이 안 들었어. 액면가로 딱 봤을 때. 그리고 거기부터 당당하게 반말을 나한테 까니까 난 당연히 그냥 원래 대학교에서 반말을 깐다는 건 그런 게 암묵적으로 있거든요. 내가 나이가 더 많다라는 거를 어필하는 게 암묵적으로 있거든. 근데 어리더라고, 나보다. 그래서 그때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었는지. 그래서 다음에는 함부로 말 까고 다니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조언을 해줬죠. 옥슈가 동안인 거지. 아니, 내가 그 체구가 작아서 그럴 수도 있어. 요즘 애들 체구가 크더라고. 막 큼직큼직해. 키도 크고 막 덩치도 크고 그래가지고 좀 무서워. 옆에 같이 서 있으려고 하면.